축구 소식을 전하는 매드풋볼에서 한국 시간으로 13일 공식 채널을 통해 역대 아시아 최고의 축구 선수 18명을 선정해 공개했습니다. 역대 아시아 최고의 축구 선수 랭킹 18위. 18위. 소속 국가 일본. 주요 소속팀 인터밀란. 나카토모 유토. 17위. 소속 국가 일본. 주요 소속팀 셀틱 FC. 나카무라 슌스케. 16위. 소속 국가 일본. 주요 소속팀 레알 소시에다드. 쿠보 타케후사. 15위. 소속 국가 이란. 주요 소속팀 CA 오사수나. 자바드 네쿠남. 14위. 소속 국가 대한민국. 주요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 이강인. 13위. 소속 국가 대한민국. 주요 소속팀 LA 갤럭시. 홍명보. 12위. 소속 국가 사우디아라비아. 주요 소속팀 알힐랄 FC. 사미 알자베르. 11위. 소속 국가 일본. 주요 소속팀 얀마디제. 가마모토 쿠니시게. 10위. 소속 국가 인도. 주요 소속팀 벵갈루루 FC. 수닐 체트리. 9위. 소속 국가 이란. 주요 소속팀 FC 바이에른 뮌헨. 알리다에이. 8위. 소속 국가 일본. 주요 소속팀 AS 로마. 나카타 히데토시. 7위. 소속 국가 대한민국. 주요 소속팀 FC 바이에른 뮌헨. 김민재. 6위. 소속 국가 필리핀. 주요 소속팀 FC 바르셀로나. 파울리노 알칸타라. 5위. 소속 국가 일본. 주요 소속팀 AC 밀란. 혼다 케이스케. 4위. 소속 국가 일본. 주요 소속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카가와 신지. 3위. 소속 국가 대한민국. 주요 소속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박지성. 2위. 소속 국가 대한민국. 주요 소속팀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 차범근. 1위. 소속 국가 대한민국. 주요 소속팀 토트넘 홋스퍼. 손흥민. 이렇게 축구 매체 매드풋볼에서 선정된 아시아 최고의 축구 선수, 과연 이 선수들을 뛰어넘는 새로운 레전드 반열에 오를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 이외에 더욱 재미있는 축구 순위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포츠맨을 찾아주세요.